안녕하세요, 대쉬입니다. 차기 아이폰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시기에는 많은 정보가 올라오곤 하는데요. 오늘은 요즘 쏟아지고 있는 새로운 아이폰에 관한 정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차기 아이폰의 이름에 관해 갑론을박이 있었는데요. 다음 아이폰의 이름은 아이폰 13 혹은 아이폰 12s, 그리고 연도를 붙이는 아이폰 2021을 예상한다고 했는데요. 연도를 가져오는 건 좀 이상하긴 하네요. 여튼 한 설문조사에서 차기 아이폰 이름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는데 아이폰 13이라는 이름에 대한 거부감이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략 25% 정도가 이 이름에 거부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13이라는 숫자가 안 좋은 인식이 강하니 이해가 가죠. 의외로 연도를 뒤에 붙이는 이름은 38% 정도가 지지를 했다고 하며 그 뒤로 13%의 사용자가 12S를 지지했다고 합니다. 이건 설문조사 결과고 일명 공급망으로 불리우는 곳에서 이번 아이폰의 이름은 아이폰 13으로 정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 뒤 미니나 맥스 등의 용어는 그대로 유지할 것이라고 하네요. 이 보고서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미니의 존재 여부인데요. 미니의 판매가 부진한 가운데 이미 생산까지 멈췄다고 하지만 이 보고서에서 미니를 언급, 또한 ECC 데이터베이스에서 새로운 러시아어 규제를 찾았다고 합니다. 여기에 보면 새로운 스마트폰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2020년도에 추가된 아이폰의 모델명과 비슷해 보인다고 합니다. 판매 부진에도 불구하고 미니의 라인을 강행할 것으로 보이네요. 여러분은 이번 아이폰 12 시리즈에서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점이 뭔가요? 저는 배터리 용량이 진짜... 구입 전에는 소프트웨어가 어떻게든 버텨줄 줄 알았지만 물리적인 용량은 어떻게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 점을 애플도 분명히 인지하고 있겠죠. 지난 6월 여러분들이 모두 아시는 유출가인 러브투드림이 트윗을 통해 아이폰 13의 배터리 용량에 대한 정보를 남겼습니다. 이 정보를 보면 배터리가 크게 증가한 것을 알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지난 아이폰 12 프로 맥스의 배터리는 3687mAh였는데요. 이번 아이폰 13 프로 맥스는 4352mAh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 작은 모델은 대략적으로 200mAh 정도 증가한 것을 알 수 있는데 애플이 본인들의 실수를 인정하는 거 맞죠? 배터리 용량의 증가로 꼽히는 이유는 대략 세 가지 정도로 되는데요. 한 가지는 프로 라인에 120Hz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것이 예상되며, 두 번째로는 미니 모델의 판매 부진에 있습니다. 사이즈는 마음에 드나 너무 적은 배터리 용량 때문에 판매가 부진했다고 예상하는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역무선 충전 기능이 있습니다. 애플이 무선 충전에 관한 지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는 건 모두들 눈치채고 계시죠? 다음 아이폰 13 시리즈에 좀 더 큰 무선 충전 코일과 좀 더 큰 맥세이프 자석을 확인했는데, 이 부분에서 유출가인 맥스 와인바흐는 이 설계가 역무선 충전 기능 때문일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물론 마크 거머는 이 기능이 당분간 출시되지 않을 거라 했지만요. 여튼 요즘 에어파워의 재연구부터 시작해서 애플이 배터리 기술을 많이 신경 쓰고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폼 팩터인데요. 정확히는 뒤쪽 카메라 배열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예전부터 아이폰 13과 아이폰 13 미니의 카메라 배열이 세로 배열에서 대각선 배열로 변경될 것이라는 예측이 있었는데요. 유출자인 소니 디킨스는 트위터에서 아이폰 13의 더미 모델 이미지를 공유했습니다. 일반 라인에서 대각선 배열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그리고 프로 라인에서는 일명 카메라 섬이라고 불리우는 카메라 범프가 기존보다 좀 더 크게 적용될 거라 예측했으며, 이는 센서 shift 기능의 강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케이스 재활용 못하겠네요. 그 외에도 아이폰 13 프로 모델의 카메라를 유심히 보면 제일 위 카메라의 크기가 약간 더 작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커진 범프와 대각선 배열에 관한 논란이 있었지만 최근 중국의 케이스 제조회사인 뱅스는 아이폰 13 시리즈의 섀시를 공유했습니다. 애플은 새로운 아이폰 출시와 함께 다양한 케이스의 출시가 동시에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이런 섀시를 공유하기 때문에 이렇게 케이스 제작회사에서 나온 유출 이미지는 대부분 다음 아이폰의 폼 팩터를 정확히 맞추곤 합니다. 그러니 저 대각선 배열의 카메라와 좀 더 커진 범프는 확정인 듯 싶습니다. 분명 이 시기에 유출되는 폼 팩터는 80% 정도 정확성을 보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새로운 색상 정도인 것 같은데요. 모두들 예상하시는 것처럼 차기 아이폰은 새로운 디자인보다는 강화된 기능이 눈여겨 보여질 만큼 앞으로 유출될 새로운 기능을 좀 더 눈여겨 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고 아이폰 13 시리즈의 새로운 기능이 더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정보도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